반갑습니다. 네, 지금 우리 아마 보셔서 아시겠지만 이번 칠월 뒤 지나고 나면 팔월부터는 정상, 예, 주민자치센터에서 아마 수업이 될 것 같은 예감이 들죠, 그죠? 어, 지금 뉴스에서는 계속 좀 이게 집회하고 있는 것들을 문제로 삼긴 해서 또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지금 네, 진행되는 걸로 봐서는 팔월부터 수업이 진행이 되지, 시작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음, 오늘 우리 이 주, 이 주 정도를 제가 올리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제 총 여덟 개를 이렇게 올릴 건데, 예, 이번 주에 동영상 하나 그 스트레칭에 대해서 좀 하나 올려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지난번 스트레칭 한번 해보셨지만 그것들을 내가 한 번씩 생각나는 대로 반복해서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우선 손목 털어주세요. 우리 손목 한번 털어줍니다. 쭉 털어주세요. 네. 자, 앞으로 털어주세요. 자, 그리고 에, 자, 뒤로 손 돌려서 이렇게. 네. 예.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는 손이 굽혀지질 않잖아요. 그죠? 우리 회원님들 아시지만 저는 이제 손목 수술을 한 이후로 이게 손이 접혀지를 않거든요. 그래서 제가 늘 얘기를 하자요. 목 아지, 손목 아지, 발목 아지. 이 아지가 붙은 것들은 얘 서로를 연결해주는 부위에 있거든요. 예, 손목 아지 같은 경우는 손과 팔, 예, 발목 아지 같은 경우 발과 다리, 목은 바로 목 위에 상체 머리와 예, 상체 몸 전체를 이렇게 연결해주는 아지들이잖아요. 그래서 이 얘네들은 정말 부드러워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종종 말씀드렸듯이 여기가 흉체 유돌근이라든지 이런 쪽이 굳어버리게 되면 나중에 길을 갈 때 야 친구들도 영희야 이렇게 부르면 그냥 고개를 돌려야 되는데 고개가 안 돌고 몸이 같이 돌아간다고 말씀드렸듯이 아지가 붙은 것들은 부드러워야 된다. 그래서 목을 이렇게 해서 좀 풀어주셔야 됩니다. 아니 손 모가지로 생긴 것들은 좀 풀어주셔야 되고 발도 이렇게 돌려주시고 수시로 이렇게 돌려서 풀어주셔야 됩니다. 우리가 목 운동은 한 번씩 하시잖아요. 그죠? 그렇게 해서 아지 종류는 예, 좀 이렇게 풀어서 관절을 좀 부드럽게 해줄 필요가 있다. 예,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주먹을 쥐세요. 주먹을 쥐고 자, 오른쪽 아니, 아니 바깥으로 돌려주세요. 쭉쭉 돌려줍니다. 시원하게 돌려주세요. 손모가지를 예, 부드럽게 관절을 하기 위해서 돌려주시는 거예요. 자, 좋습니다. 자, 반대로 돌려주세요. 네, 돌려주세요. 돌리고.
네, 좋습니다. 자, 어깨 한번 털어주시고, 네, 툭툭 한번 털어주시고. 자, 다음에는 예, 손가락 운동을 한번 좀 해볼게요. 우리가 늘 하던 건데, 자, 손가락 세 개 한번 해볼게요. 먼저 똑같이 하나, 둘, 셋에서 열 개까지 손가락을 제대로 꾹꾹 눌러주면서 가겠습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손을 완전 제껴보세요. 네, 잘하셨습니다. 자, 다음은 우리가 그 제가 수업할 때도 뭐 손가락 운동이라든지 손목 운동이라든지 이런 걸 많이 해보셨잖아요. 그죠? 자, 이제는 한 손, 오른손을 하나를 접으세요. 자, 왼손은 그대로 다섯 손가락, 네 손가락. 여기서부터 하나를, 하나, 둘, 열 개를 셀 거거든요. 그러면 처음부터 하나를 접어 두셨잖아요. 그러면 다 돌아왔을 때도 이렇게 손이 모양이 돼 있어야 됩니다. 자, 출발해 볼게요. 갑니다. 하나, 둘, 같이 셉니다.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됐나요? 이 모양이 남아있나요? 자, 한 번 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잘 되시나요? 네, 뭐 어찌됐건 이 정도 되면 잘 되는 거죠. 그리고 우리가 손가락 총 모양 했잖아요. 그죠? 자, 한 손은 세 개를 펴세요. 네, 손가락 두 개 링을 만들고, 자, 한 손은 세 개를 접어서 손가락, 예, 가위바위보 할 때 가위 모양 합니다. 하나, 둘, 셋 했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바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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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꿔. 이렇게 했던 거 기억나시죠? 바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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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꿔. 기억나실 겁니다. 그죠? 에, 좋습니다. 자, 다음은 어깨 아프면 한번 이렇게 털어주고 다음 동작으로 넘어가면 됩니다. 좋습니다. 다음은 네, 자, 오른손 네, 주먹 쥐고 펴세요. 자, 왼손은 보호해서 하나를 접으세요. 자, 됐죠? 하나, 둘, 셋, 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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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됐나요? 에, 좋습니다. 한번 털어주세요.
네, 좋습니다. 자, 예, 자, 어깨 한번 돌려줄까요? 자, 손 깍지 껴서 손을 여기를 어깨를 놓고, 자, 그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반대로 셋, 안으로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한번 들어주시고. 네, 좋습니다. 자, 다음은, 자, 요즘 여름이잖아요. 여름에 여러분들 더 많이 느끼실 건데, 쓰레기통을 제때 안 비우게 되면 냄새나죠. 악취가 납니다. 그 시기를 지나버리면 벌레가 생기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들은 여름이면 더 심하니까 철저히 청소를 해주셔야 된다. 우리 몸에 쓰레기통이 어디냐 알려드렸죠. 예, 귀밑 겨드랑이 서해부 쪽에 있단 말입니다. 근데 여기가 심한 쓰레기통이에요. 예, 이 쓰레기통을 자주 비워줘야 된다. 수시로 제가 말씀을 드렸죠. 자, 겨드랑이 준비하시고, 자, 겨드랑이 박수 가겠습니다. 열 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잘하셨죠? 자, 다음은 예, 이 열 번씩을 삼 회로 가볼게요. 자, 갑니다. 준비하시고, 자, 갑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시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제가 밖에 잠시 보니까 비가 오잖아요. 지금도 비가 조금 내리고 있고, 비가 와서 너무 지금 파란 초록이 너무 이쁜 초록이네요. 네, 제가 밖에 보면서 하는데 지금 나리꽃도 한창 피고, 네, 지금 나리 많이 필 시기네요. 나리가 많이 폈어요. 네, 지금 보니까 눈이 맑아지는 기분입니다. <laughs> 네, 좋습니다. 자, 손 한번 비벼주시고, 자, 네. 자, 손 위로 딱 올리세요. 자, 위로 열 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허리 뒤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연속 한번 가볼게요. 자, 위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잘하셨습니다. 자, 목 뒤 박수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앞으로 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연속 갈까요? 자, 뒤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잘하셨습니다. 우리 머리는, 뇌는, 예, 우리 뇌가 관장을 하는 것 중에 하나가 손을 삼분의 일을 뇌가 손이 좌우합니다. 손이. 그래서 손을 많이 쓰라고 하고 손 운동 많이 하고 박수 많이 치고 피아노 하고 이런 것들이 다 손가락 손을 쓰기 위해서 그렇거든요. 예, 그 다음에 우리가 그, 어, 내가 하는 거를 제가 사진을 지금 보여드릴 수가 없지만 그 사진을 보면은 인체 모형이 나와 있는데 이 뇌가 손이 제일 크게 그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입, 혀, 그리고 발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말도 많이 하고 노래도 부르고, 예, 특히 노래를 많이 부르고 좋은 얘기 많이 하고 이렇게 하라고 입을 쓰는 거고, 그리고 입을 닫고 있으면 치매가 빨리 온다고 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야, 욕하는 거는 좀 간혹 한 번씩 하더라도 좀 입을 많이 쓰시라 이 얘기입니다. 그리고 예, 발은 뭐 우리 발 쓰는 거는 걷는 거, 그리고 네, 춤추는 거 이런 거 다 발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죠? 발, 예, 이런 거. 그래서 아마 우리가 손을 매야 많이 써야 되는가 하는 거는 많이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우리가 뇌경색이나 이런 게 오잖아요. 그러면 뇌경색을 맞으면 그래도 뭐가 다른 데는 돌아와. 그런데 뇌경색을 맞으면 이미 뇌 머리가 삼분의 일이 망가진 상태거든요. 삼분의 일을 손을 관장을 하는데 망가진 상태에서 다른 데는 좀 돌아오는데 결국 손이 마지막에 잘 안 돌아옵니다. 뇌경색을 하고 나면. 그리고 이제 풍을 맞거나 하잖아요. 마지막 걷는 것도 이렇게 걷지만은 막 이렇게 걷는데 결국은 손이 안 돌아와서 손은 약간 다 끼고 있습니다. 그래서 뇌를, 내가 손이 담당하는 게 뇌의 삼분의 일이기 때문에 머리 뇌를 다치면 얘가 제일 회복이 잘 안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손을 많이 써주셔야 되는데, 사실은 우리는 저부터도 그렇지만 좀 부지런부지런한 사람들은 이게 손을 훈련을 시켜서 뭘 하는 게 아니라 손을 노동을 시킵니다. 늘 일합니다. 뭐 조금만 있으면 이 손을 써서 이 손이 불쌍할 정도로 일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손을 훈련을 좀 시켜야 됩니다. 어떤 거, 이런 거 주먹을 쥔다거나 펴고 쥐고 하고 손가락 운동도 좀 해주시고 이래서 손을 많이 쓰셔야 됩니다. 훈련, 노동이 아니고 훈련, 아시겠죠? 그래서 우리가 왜 건강박수가 이렇게 사람들한테 많이 이슈가 되고 있냐. 예, 우리 몸의 인체 앞쪽은 몸 앞이고, 요 손바닥 뒤는, 예, 이게 손바닥에 경혈이 삼백사십오 개 기혈이 있어요. 혈이. 그리고 열네 개 기맥이 있단 말입니다. 그리고 이 몸이 여기에 다 있어. 예, 인체 축소판이야, 손이. 예, 그래서 손 관리를 많이 하라는 거예요. 예, 뒤는, 예, 뒤에 보시면 머리에서부터, 예, 어깨, 척추, 이렇게 척추 쪽입니다. 허리. 그래서 박수를 치다 보면은, 예, 어깨 통증이 좋아지려면 이렇게 주먹 박수를 치거든요. 네. 그 다음에는 야, 허리가 안 좋아. 허리는 여기가 허리 쪽입니다. 그래서 허리를 이리 치거나 이리 치거나 이렇게 허리를 쳐주거든요. 그래서 알고 치셔야 된다. 그래서 오늘 제가 몇 가지 중에 네 가지 정도만 할 건데요. 아주 중요한 박수가 회춘박수라 해서 우리가 치면 딱 생긴 게 꽃봉오리처럼 생겼어요. 그래서 봉오리 박수라고도 합니다. 예, 보시면 여기 맨 밑에가, 예, 여기가 보면은 그 남자들 생식기 쪽이에요. 우리 생식기 쪽이고 방, 방광, 그 다음에 위에가 자궁 쪽입니다. 그래서 얘 여기 부위가 손목 부위가, 예, 우리 모든 그 좀 뭐라 그럴까, 이게 성 그 기능 쪽이 성기능 쪽에 이렇게 우리가 다 여기가 모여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에를 쳐주게 되면은 회춘이 된다, 건강해진다라고 하는 게 여기, 여기 이 지점이에요. 그래서 회춘박수라고 합니다. 이렇게. 자, 그래서 박수를 연결해서 한번 몇 가지만 한번 해볼게요. 자, 손바닥을 네, 합장박수를 하세요. 이게 절에 다시는 분은 저 잘 아실 거예요. 뭐 다른 종교를 믿어도 우리 이렇게 손을 모으잖아요. 그죠? 여기 오장육부가 다 있다 해서 여기가 다 온몸이, 그래서 다 딱 붙여. 그러면 전신 혈액순환이 되겠죠. 자, 칩니다. 열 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됐나요? 자, 손에 여기서 벌리세요. 자, 손가락은 벌리고 손바닥만 칩니다. 여기가 내장 쪽입니다. 예, 내장 튼튼해야 되니까. 자, 이것도 역시 내장 튼튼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우리는 참 허리가 많이 안 좋기는 해요. 그죠? 그래서 허리가 안 좋는데 어깨하고 허리가 안 좋긴 하는데, 자, 우리가 먹보박수라 해서, 자, 이건 전체 신장에도 좋고 폐질환에도 좋고 하는데, 자, 오늘 먹보박수 한번 쳐볼까요? 자, 보하고 묵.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됐나요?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됐죠? 자, 척추, 허리 박수 한번 해볼게요. 자, 되시는 분 이렇게 하시면, 저도 요즘 치료받고 있어가지고, 예, 치기가. 자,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렇게 쳐도 되고, 이렇게 쳐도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회춘 박수 들어갑니다. 자, 시작. 하나, 자, 남자들은 전립선, 여자들은 요실금. 굉장히 좋은 박수가 이깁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회춘 박수니까 우리가 좀 더 건강해지기 위해서 한 번 더 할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예. 자, 손 좀 비비시고. 바로. 아, 예, 어깨 한번 쳐주고. 자, 예, 팔 교차 한번 가볼게요. 자, 벌리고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잘하셨습니다. 자, 다음은 손 붙이세요. 자, 쭉쭉 뻗습니다. 옆으로도. 자, 갑니다. 하나, 짝. 이렇게 해서 열 번 갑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한번 털어주세요. 네, 자, 손 등 붙입니다. 예, 저는 지금 소리가 잘 안 날 겁니다. 우리 언니들은 치면 소리가 날 겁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예, 제가 요즘 한의원 치료를 받고 있어가지고 이게 침을 맞고 해가지고 손이 좀 부어있는 상태라서 <clears throat> 네, 좋습니다. 잘하셨어요. 자, 이제는 제자리에 서서 자, 달리기를 하는 팔 운동장, 운동을 하겠습니다. 자, 걸어가는데 달리기 한다 생각하고 천천히 가볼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주먹을 가볍게 쥐고 우리 마라톤 하들 달 때 하듯이, 그죠? 자, 갑니다. 시작. 빠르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잘하셨어요. 자, 이제는 같이 한번 발 동작하고 같이 가볼까요? 자, 갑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한 번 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잘하셨습니다. 잘하셨어요. 자, 다음은 우리 목 운동 한번 해볼게요. 자, 목을 자, 이렇게 숙여서 오른쪽으로 쭉 돌립니다. 바로 다시 한 번 더. 반대로. 예, 좋습니다. 잘하셨습니다. 자, 우리 치매 예방 느리기 삼 종 한번 가볼게요. 자, 먼저 목. 자, 오른손으로 왼쪽 귀 위를 잡고 당겨주세요. 풀고 반대로 잡고 당기고 또 당기고 잡고 당기세요. 잘하셨습니다. 자, 다음 어깨 느리게 갑니다. 팔 앞으로, 오른팔 앞으로 딱 내고, 자, 왼팔을 걸어서 자, 왼쪽으로 끌고 가고 고개 오른쪽, 오른팔 왼팔 쭉. 완전히 당길 동안 당길도록 당겨줍니다. 자, 다시 쭉 끌고 가세요.
자, 올리고, 자, 끌고 가세요. 예, 좋습니다. 자, 다음 옆구리 늘리기 갈게요. 자, 위로. 자, 팔을 오른팔 올려서 왼손으로 밀어서 등에 손이 이렇게 가도록 쭉 밀어줍니다. 자, 올려서 밀어주세요. 다시 한 번 더 위로 올려주고, 자, 잡아서 밀어주세요. 자, 올려서. 네, 잘하셨습니다. 아주 잘하셨어요. 자, 손 한번 비벼주시고. 자, 손을, 자, 쭉, 쭉, 나갈 때 뭐, 쭉, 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후, 이거 많이 보지 않았어요? 손자들 태권도 할 때 이거 갔다 오면 이거 많이 하지 않던가요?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쭉, 일곱, 여덟, 아홉, 열. 후, 잘하셨어요. 예, 이렇게 몸을 좀 풀어주는 스트레칭을 수시로, 예, 하나씩 하나씩 생각나는 대로 해보셔도 좋고, 그리고 예, 자, 우리가 손가락 운동을 좀 많이 하라고 하잖아요. 그죠? 손가락 뭘 하든지 하셔요. 자, 뭐 뒤 바꾸고, 이게 손가락 운동을 할 때 바꿔 거꾸로 반대로 이런 거 하는 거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이런 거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예, 그리고 수시로 시간 되면 박수도 치고, 자, 예, 좋습니다. 자, 잘하셨습니다. 자, 기지개 한번 갈게요. 자, 두 발 붙이고 손깍지 끼고 위로 쭉 뻗어 올리세요. 자, 위로. 자, 발 뒤꿈치 들면서 위로 쭉쭉쭉쭉쭉쭉 후 내려옵니다. 자, 다시 한 번 더 위로 쭉 올라가고 위로 쭉 뻗으세요. 자, 쭉쭉쭉쭉 발 뒤꿈치 들고 옆으로 후.
예, 다시 한 번 더 위로 쭉 올리세요. 자, 이 상태에서 자, 발 벌리고, 예, 자, 흔들어 줍니다. 쭉쭉쭉쭉쭉쭉쭉 그대로 위로 쭉쭉 후 붙이고, 예, 자, 다시 위로 쭉 해서 흔들어 주고, 네, 벌려서, 예, 벌려서 다시 내려오고, 상관은 없습니다. 뭘 하던. 자, 다시 깍지 끼고 위로 쭉 뻗어서 흔들어 주세요. 자, 네, 흔들어 주시고, 자, 깍지 끼고 위로 쭉, 위로 쭉쭉쭉쭉쭉쭉, 후, 마무리. 예, 좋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주 정리 이번 주까지 잘 하시고, 다음 주 다시 제가 예, 동영상하고 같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지금 많이 덥기도 하고 식중독 좀 많이 걱정이 되거든요. 음, 음, 더워도 지금 코로나가 더 심하게 확산이 된다고 하니까 좀 더 신경 쓰시고, 예, 음식도 좀 가려서 드시고, 예, 신선한 음식을 좀 드실 수 있도록 신경 많이 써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